안녕하십니까. 예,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은 요 고물로 요런 거 조명기구, 예, 뭐 센스등 같은데요. 요거는 센스등이고, 음, 예, 요거는 센스등은 아니네요. 요거는 하여튼 뭐 조명기구고 일종의, 예, 조명기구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쓸 수 있기는. 예, 요런 데는 뭐 컨버터가 달려있네요. 예, 안전기라죠, 안전기. 예, 컨버터가 달려있고, 예, 요도 안전기가 달려있네요. 컨버터가 달려있네요. 컨버터, 요거는 센스등 맞네요. 요거 두 개는 센스등이고, 예, 요거 두 개는 센스등이고, 음, 예, 요거 두 개는 센스등 맞네요. 요거 센스등인데, 요거는 위에 뭐, 요거 위에 요런 덮개가 없네요. 다 사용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뭐 사용한다 하더라도 이게 고장나서 버렸겠죠 아마. 예, 뭐 녹도 슬고. 요거는 완전 새 거 같네요. 이천이십 년도로 하는 건데, 하여튼 요런 것도 자원이 됩니다. 예, 오늘 요, 요런 것도 자원이 된다는 것을, 예, 이렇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또 가져왔습니다. 이런 것도 철도 있고 안에 또 이런 조명 기판, 예, 기판도 엘이디 기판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요런 데 보시면은 안전기에 또 자원이 있고, 한번 또 이런 선도 있, 있기 때문에, 예, 이 자체로서 이렇게 버리면은 하나의 폐기물을 같이 보이지만은 이런 것도 간단하게 잠시만 분해를 하면은 또 자원이 되니까요. 어, 이런 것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한번 가져봤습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또 저는 또 콘텐츠가 되지 않습니까? 예, 한번 분해를 해서 자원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이것도 간단하게 자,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예.
예, 간단하죠. 이게 뭐 어려운, 어려운 게 없습니다. 이게. 음. 예, 몇 번만 집에서 하시면은, 예, 예. 요런 거는 이제 기판에 넣어서, 예, 예, 일종의 기판입니다. 이것도 작기판에 들어갑니다.
자, 요렇게 해서 간단하게, 예, 지금 한 뭐 한 오 분? 육 분? 예, 오, 육 분만 소, 소비를 하시면은, 소요를 하시면은, 요렇게, 요거는 왜 놔뒀냐 하면은, 요거는 이제 다른 플라스틱, 이런 플라스틱하고 달리 성분이 다릅니다. 요 두 개가. 요거는 요새, 예, 물론 재활용은 되긴 되지만은, 예, 예, 고물상에서 돈으로는 못 바꿨고, 요거는 바꿔줄 수 있습니다. 요거는, 예, 요거는 물냉이에 속합니다. 예, 요거는 에이비에스, 예, 딱, 딱딱이라 하죠. 요런 거는 지금 안 받아주고요. 예, 재활용은 됩니다. 근데 재활용 해봐야, 저런 거 가지고 와봐야 재활용 수거해가지고 과연 제대로 재활용이 업체에 가가지고 재활용이 되느냐, 그거는 의문입니다. 요새 뉴스도 나오죠. 예, 그거는 의문입니다. 일단은 재활용이 된다는 거. 그 다음에 <clears throat> 보시다시피 이제 이렇게 기판이 이렇게, 아까 기판 하나 더 있었죠. 예, 기판, 요런 기판의 종류가 이렇게 나오고요. 이렇게 요런 거는 전부 다 잡기판으로 보시면 됩니다. 이렇게, 예, 잡기판으로 보시면 되고, 물냉이, 그 다음에 이쪽에는 고철, 예, 고철 이렇게, 예, 요러, 요렇게 딱 분리, 분리를 하면은, 분리를 하면은, 어, 요런 이제 요런 폐기물, 음, 폐기물하고 요런 걸 다 제거하고 요런 뭐, 음, 예, 뭡니까, 돈으로 바꿀 수 없는 걸 딱 제거를 하면은, 그렇게 혼합, 뭔가 혼합되어 있는 거는 폐기물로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요렇게, 예, 간단하지 뭐 우리가 간단하게 일상생활에서 노는 요런 자원들도 이렇게, 에, 부-, 분해를 해가지고 자원별로 이렇게, 예, 분류를 하면은, 예, 간단하게 이렇게 분류를 하면은 한 오 분만 분류를 하시면 요런 것도 가져와서 하면은, 예, 다 돈이 된다는 거. 예, 음, 예, 이런 잡선, 구리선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이런 뭡니까? 기판, 그 다음에 고철, 그 다음에 이런 물랭이, 요렇게, 이렇게 합니다. 다 돈이 된다는 거. 이런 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. 예, 오 분만 하면 됩니다. 오 분만. 오 분만 하면 간단하게 돈을 벌 수 있다. 이런 걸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, 오늘도 즐거운 하루, 행복한 하루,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 예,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